다들 시작 전에 모두들 오늘 고생하시고 감사합니다. 코로나 조심하세요. Do you like? 네, 안녕하세요. Do you like? 저 권율이 돌아왔습니다.
제가 돌아왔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바로 여기가 어디냐? 빠바밤 빰빰빰빰빠밤 농구장에 와 있습니다. 농구장에 온 이유, 제가 농구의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평가를 받고 한번 배워볼까 합니다. 오늘 저를 코칭해줄 대한민국 최고의 센터 국가대표 KGC의 오세근 선수! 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양KGC 인삼공사 센터 오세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또 제가 또 농구 컨텐츠에서 또 이분을 또 빼놓을 수 없죠. 농구 컨텐츠의 아버지. 네? 농구공 깎는 장인. 네. 조현일 조코피 TV 해설위원을 모시겠습니다! 짜잔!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근데 그러면 우리 오 선수가 한번 우리 실력을 한번 평가를 냉정하게.
네. 그러면 먼저 뭐 슈팅 실력 한번 먼저 보고, 네.
오케이.
제가 한번, 네.
제가 한번 먼저 쏘겠습니다.
Two shot 쏘겠습니다. Two shot.
Two shot. 어? 어?
다 담기고 있어요? 카메라에?
약간 점프하지 않았나요?
아, 근데 점프해야 되잖아요, 원래. 라인만 안 나오면.
점프해도 되는.
오! 라인만 안 나오면.
점프해도 되는.
오! 와.
아, 내가 먼저 던질걸.
보스턴 셀틱스에도 2년 동안 계셨으니까 폴 피어스랑 개인적인 친분이 있으시고.
아이, 네. 단순히 들어갔는데.
네. 네.
오!
오! 다행이다.
오, 굉장히 잘하시지?
아, 오케이!
오!
이게 뭐지?
오케이, 오케이.
이거 뭐, 저 괜히 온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세근이가 두 개 쐈는데 하나 실패하면 그게 더 웃기겠는데?
한번 시켜볼까요?
<laughs>
제가요?
야, 우리 오 선수 한번 볼까? 슛장인이잖아. 또 덕 노비츠키를 어떤 롤모델로 삼고 있는
그렇죠.
그쵸.
41번.
네.
41번.
아니, 시합 때보다 더 긴장되는데, 이거? 오, 긴장되는 순간이죠.
아! 아! 이거 리얼로 나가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지? 아니야.
아이, 재미를 위해서.
아, 오케이.
그렇죠.
아.
아, 3점.
자, 화이팅!
오! 어우, 들어갔다! 야, 이거는 좀 뽀록인데. 우리 타일러 히로. 충무로의 타일러 히로.
아, 비슷했는데.
아, 아깝네요.
자, 그럼 우리 오 선수 한번 <laughs> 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저요?
왜냐면 이제 그 FIBA 국제 무대에서는
아,
네.
오세근 선수가 3점을 되게 잘 쐈거든요.
아, 그럼요.
네. 그러니까 또 부담을 줘야지. 어? 많이 빗나갔는데? <laughs>
농구 좀 가르쳐 주세요.
아, 무슨 얘기예요? 아니, 국가대표.
아, 현일 형님, 농구 좀, 위원님, 농구 좀 가르쳐 주세요.
제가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오히려.
아, 이제.
어떻게 1대1을 할까요? 오 선수랑 저랑? 약간 지금 사실은 지금 오 선수가 훈련을 아주 고되게 하고 와서 오늘 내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경기 시작합니다.
네?
네. 자, 이제 오세근 선수는 오른쪽으로 돌파는 되는데 슛을 왼손밖에 못 하고요. 오세근 선수가 볼 핸들링이 좋거든요. 네, 안 들어갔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가능해!
네, 권율 선수는
할만해!
아, 근데 3점은 오른손으로 쏘기.
아, 그렇죠. 그건 그렇게 하게.
3점?
3점은.
네.
왜냐면 3점까지 왼손으로 쏘기에는.
살짝 룰이 바뀌었는데. <laughs>
룰이 제가 봤을 때는 한 골 넣고 계속 바뀔 것 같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그래서 렉스로 드리블. 네, 자, behind back.
오, 포스터!
Post up을. 오, 공을 잡아버렸어요. 공을 잡아버렸어요. 잡아버렸어요. 와! 와! 권율 선수가 오세근 선수가 제일 잘하는 baby hook shot을, 저게 오세근 선수의 전매 특허인데, 와, 저걸 넣었어요.
아, 네.
자, 이제 네, 잽 스텝.
잽 스텝. 앤서니 데이비스. 잽 스텝.
잽스텝하기 너무 먼데? <laughs>
중계를 하면 이게, 오! 이게, 오!
아!
아, 자, 이제 오세근 선수.
나도 post up.
아, post up. 아, <laughs> 네. 아, 권율 선수 안쓰러워요.
자, 이제 이거 뭐가 잘못된 거 아니에요?
권율 선수.
이거 뭐가 잘못된 거 아니에요?
아, 이게 안 들어갔어요.
아!
야, 네, 슛을 왼손으로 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좋았어.
아, 지금 이 점을 오세근 선수가 막아요. 쏠 수 있기 때문에. 아, 왼쪽 돌파. 오!
오우!
왼쪽 돌파. 오!
오우!
야, block이 나왔습니다.
이게 긁히다니.
블락. 네. 오세근 선수의 block이죠, 이거는.
오씨.
이거 막아야 될 텐데. 야, 막아야 되는데 여기서 sagging 디펜스를 하면 어떡합니까, 권율 선수.
잠깐만, 타임.
네.
3점도 왼손으로.
<laughs> 아, 일단 이건
어차피 한 골 넣으면 끝나요, 이제.
와, 그렇네.
들어갔으니까. 자, 이제 오세근 선수는 매치 포인트고요. 네, 오세근 선수. 와! 와! 오세근 선수. 야, 역시 노비츠키를 좋아했던 그 모습 그대로.
역전패 3대1로 오세근 선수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제가 사실 오세근 선수 시즌 중이라 다칠까 봐 몸싸움을 좀 지양했습니다, 사실.
아, 저는 핸디캡이 있었잖아요.
다쳤을 수도 있으니까.
스피드로 제가 압도한 것 같은데.
자, 그럼 3점 내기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제가 다른 핸디를 갖고.
안 봐줘도 돼. 3점은 정정당당하게. 지금 몸이 풀렸어.
오케이! 오케이.
3점 딱 3개 던지기.
권율 씨가 지금 얼굴에 도끼가 서려 있어가지고 눈에 지금 거의 그 보이스 때 그 도끼가 서려 있어요.
장난 아니에요, 지금.
제가 가르쳐드리러 왔는데 네, 승부를 지금.
무릎 굽히고 파이팅! 와! 와! 권율 선수! 이야, 역시
왔어요. 이제 왔어.
오세근 선수의 부담이 커집니다.
아니, 세 개잖아요, 세 개.
아, 이게 림이! 아, 이게 림이! 야, 림이 뱉어냈네.
야, 리 뱉네.
자, 권율 선수 두 번째.
허허, 허이.
오! 오! 권율 씨! 야, 대박이다. 권율 씨! 야, 대박이다. 와, 살아났어. 야, 대박.
이래야 재밌죠, 이래야. 아예 기침을 해가지고, 아예 기침을 해가지고, 아니, 기침을 해.
아, 없어. 아, 없어. 아, 에어볼이야. 와.
기침 괜찮아요?
아, 에?
기침 괜찮아요?
갑자기 기침이 나와갖고. 찬스가 왔어.
아니, 르브론 제임스와 이거 드웨인 웨이드가 이거
아, 찬스가 왔어.
아.
오케이, 하겠습니다. 네.
아, 들어갔어. 아, 들어갔어. 권율 우승! 권율 우승!
정정당당한 승부였습니다.
야, 권율 씨가 이겼습니다.
아,
야!
야,
야! 매니저 상준이까지 해서 오케이.
2대2로.
대신 오 선수는 왼손으로.
그치.
네. 둘이 그 통성명은 <laughs> 혹시
아니,
너무 둘이 너무 뻘쭘해 보인다.
하셨나?
네.
네.
가르쳐드리러 왔는데 네, 승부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상준이 화이팅!
매니저 대표님
상준이 대표님. 아, 빨리. 아, 속았어.
너무 어린 양이신데?
백점.
자, 상준이! 자!
아, 좋아, 좋아, 좋아.
야!
좋아.
아, 그럼요.
안 봐줘, 안 봐줘.
스크린, 스크린, 스크린. 오!
아!
오케이! Pick and roll!
Good pass, good pass!
Pick and roll!
저기 오케이. 아, 비켜나. 아, 공부 좀 하셨네.
아, pick and roll. 아.
아, 리바운드가 없지?
이번에 세근 선수 쏜다, 지금. 쏠 수 있어. 왼손이야.
오.
왼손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리바운드, 리바운드, 리바운드.
리바운드.
아, 오세근 선수 나이스 리바운드.
오! 오케이!
안 맞아. 압박 수비해야지.
오케이.
아! 야, 이게 박혀. 와, 진짜 크다.
크다, 크다.
<laughs> 와.
와. 이걸 설마 왼손으로 한다고? 왼손으로 한다고?
아니, 이건 뭐 벽이잖아.
아, 이게 진심이 되네, 이게.
슛, 그렇지! 슛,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아!
조율 우승!
진심이야, 진심! 으아.
아이고! 아이고!
레이업, 레이업!
대표님! 대표님! 3대2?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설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걸 지다니.
역전승!
아니, 그 전에 오세근 선수가 발 밟았어요. 네, 발을 이렇게 밟고 패스했다니까.
알겠어요. <laughs> 발 조심하세요. <laughs> 아, 오케이.
아, 어떻게, 치킨? 그러면?
치킨.
네.
제가 치킨 사겠습니다.
네, 저도 보태겠습니다.
오늘 네, 세근이가 또 못 먹고 왔고 또 감사하게 와주셨으니까. 아무튼 오늘 진짜 오세근 선수 또 위원님, 조현일 위원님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 자, 다 같이 두율라이크 하면서 끝낼까요?
네. 네.
하나, 둘, 셋.
Do you like?
두율라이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 진심이었어, 근데.
고맙습니다.
아우.
<laughs>
<laughs> 또 뭐 이런 또 훈훈한 또 순간을 또 카메라에 담아야 되니까 또 이 향수입니다.
와!
감사합니다.
평소에 잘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와.
네.